왜 그녀는 그 남자의 말 한마디에 미소를 지었을까요? 돈도 선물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짧은 말 한 줄이 그녀의 하루를 환하게 밝혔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장년 관계 상담을 오랫동안 해온 장미숙 전문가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중년 여성의 마음을 여는 말, 그 안에 담긴 힘과 진심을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누구보다 가까운 사이에서 우리가 놓치기 쉬운 말의 마법. 그 말 한마디가 어떻게 이성의 마음을 움직이는지 알려드릴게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사 하나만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큰 힘이 됩니다. 일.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는 단 하나의 말. 한참을 만나다 보면 어느 순간 대화가 단조로워지고 감정의 온도가 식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중년의 이성 관계에서는 말 한마디가 그 흐름을 바꾸는 전환점이 되곤 하죠. 그 중에서도 한 여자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는 단 하나의 말이 있다면 그건 당신이 있으면 내가 편해져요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단순한 감탄이 아니라 그녀의 존재가 내 삶에 얼마나 깊이 스며들었는지를 전하는 고백이죠. 외모에 대한 칭찬도 좋지만 진정한 연결은 마음의 안정감을 느끼게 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특히 중년 여성들은 겉모습보다 내면의 가치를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녀가 나와 함께할 때 위로받고 있다고 느끼는 순간 그 감정은 오래도록 기억됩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사 세 이모 씨는 연애 중인 여성에게 이 말을 무심코 던졌다고 합니다. 당신이랑 있으면 마음이 참 놓여요. 그녀는 한동안 말이 없더니 눈가가 촉촉해진 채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이 나이에 그런 말 처음이에요. 고마워요. 이렇듯 깊은 감정을 건드리는 말은 수많은 칭찬보다 더 큰 울림을 줍니다. 여성은 단순히 예쁘다는 말보다 나와 있을 때 당신이 편하다는 인정에서 진심을 느낍니다. 그 말 안에는 그녀가 필요한 사람이라는 뉘앙스가 들어있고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여자는 자신의 존재감을 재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최근 어떤 말을 통해 마음을 전하셨나요? 때로는 긴 설명보다 단 하나의 진심 어린 말이 이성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그 말이 바로 당신의 관계를 다시 설레게 만들 열쇠일지도 모릅니다. 이. 상큼하시네요 한마디가 가져온 반전. 중년의 연애는 단순한 감정 교류를 넘어 삶 전체의 분위기를 바꾸는 힘을 가집니다. 특히 예상치 못한 순간에 건네는 칭찬 한마디가 관계의 온도를 확 바꿔놓기도 하죠. 상큼하시네요라는 말 다소 가볍게 들릴 수도 있지만 그 말이 중년 여성의 마음에 남기는 여운은 의외로 깊습니다. 대구에 거주하는 오십팔 세 박모 씨는 지인 소개로 만난 여성과 몇 번의 식사를 나눈 후 가볍게 이런 말을 건넸다고 합니다. 오늘 향수 때문인가요? 분위기가 상큼하시네요. 그녀는 그 말을 듣고 눈을 동그랗게 뜨며 웃더니 다음 만남에서 전보다 훨씬 부드럽고 유쾌한 모습을 보여줬다고 하죠. 이 말에는 외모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은 없지만 그녀의 분위기를 칭찬한다는 묘한 설렘이 담겨 있습니다. 중년 여성은 더 이상 단순한 예쁨보다 자신의 존재감을 인정받는 느낌을 원합니다.
상큼하시네요는 그녀의 생활, 취향, 노력까지 모두 읽고 있다는 메시지를 은근히 전달합니다. 반전은 그날 이후였습니다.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거울을 자주 보게 되고 향수를 더 신경 쓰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 한마디에 나는 아직 매력 있다는 자신감을 되찾은 거죠. 사실 이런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타이밍과 진심이 중요합니다. 억지로 느껴지는 말은 오히려 관계를 망칠 수 있지만 가볍고 자연스럽게 건네는 한 줄의 말이 마음속 깊은 곳을 두드릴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마음에 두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상큼하시네요 한마디로 분위기를 전환해 보는 건 어떨까요? 그 짧은 말이 상대의 하루를 바꾸고 당신의 관계에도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삼. 작은 변화에 깜짝 놀라주는 센스. 중년 여성이 가장 외로운 순간은 자신의 변화를 아무도 알아주지 않을 때입니다. 머리를 다듬었는데 옷 스타일을 살짝 바꿨는데 함께 있는 사람이 아무 말 없이 지나친다면 그 순간 그녀의 마음은 조용히 닫히기 시작하죠. 반대로 그 작은 변화를 즉각 알아채고 말로 표현해주는 남자는 그녀의 가슴 속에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오늘 머리 약간 다르게 하셨어요. 너무 잘 어울려요. 이 한마디에 여자는 아, 내가 이 사람 눈에 보이는구나 하고 느끼게 됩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오십일 세 정모 씨는 이런 말을 들은 후 마음이 확 열렸다고 합니다. 몇 번의 만남 동안 무덤덤하던 남성이 어느 날 오늘 립스틱 색이 바뀐 것 같아요. 분위기 더 부드러워지셨어요 라고 말한 순간 그는 더 이상 그저 그런 사람이 아니라 나를 세심히 바라봐주는 특별한 사람이 되었죠. 여성에게 중요한 건 그걸 얼마나 자세히 보느냐가 아닙니다. 그녀는 당신이 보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고 있는 겁니다. 세심한 관찰력보다 그녀에게 관심이 있다는 진심이 중요하다는 거죠. 이런 센스는 단순한 눈썰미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그녀가 나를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 작은 변화 하나에 감동할 수 있는 감정의 여유, 그게 바로 중년 남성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매력입니다. 혹시 지금 옆에 있는 분이 새로운 옷을 입었나요? 머리에 살짝 다른 색이 감돌지는 않나요? 그걸 알아채고 말해주는 센스, 그것 하나면 그녀는 다시 당신을 바라보게 될 겁니다. 사. 그 생각 정말 멋져요. 인생을 인정받는 감동. 중년 여성이 듣고 싶은 최고의 칭찬은 단순한 외모가 아닙니다. 당신 참 멋진 생각하시네요 라는 말 한마디는 그녀의 인생 전체를 인정받는 듯한 감동을 줍니다. 나이 들수록 여성은 자신의 지혜와 경험을 무시당할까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어떤 대화 중에 상대가 내 말을 경청하고 그 끝에 이렇게 말해준다면요. 그 생각 정말 멋져요. 그런 시선은 저도 본받고 싶어요. 이 말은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그녀의 삶 자체를 존중하고 있다는 메시지가 됩니다. 부산에 사는 육십 세 윤모 씨는 이런 경험을 들려줬습니다.
함께 산책하던 중 그는 여성에게 요즘 세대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들었습니다. 그녀는 요즘 젊은 친구들 어쩌면 우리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살아가는 것 같아라고 말했죠. 그때 윤 씨는 가볍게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생각 정말 멋지네요. 저도 그런 식으로는 생각 못 해봤어요. 그 순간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없이 미소 지었다고 합니다. 그 미소 안에는 감동과 설렘이 섞여 있었고 그날 이후 두 사람의 관계는 훨씬 깊어졌다고 하죠. 여성은 자신의 내면 가치관, 생각이 존중받을 때 비로소 상대를 진짜 마음에 담게 됩니다. 이건 단순히 이성의 호감이 아니라 그녀가 살아온 세월을 인정해주는 깊은 공감의 표현입니다. 그 생각 정말 멋져요라는 말 너무 평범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죠. 하지만 그 말이 진심에서 나왔다면 그녀는 그 짧은 문장에서 자신이 살아온 모든 시간을 이해받았다고 느낍니다. 여러분은 오늘 누군가의 생각을 인정해 본 적 있나요? 그 짧은 한마디가 누군가의 인생을 따뜻하게 감싸줄 수 있습니다. 오. 과거보다 지금을 바라봐 주는 시선. 중년 여성들이 가장 많이 듣는 말 중 하나는 예전엔 참 예쁘셨겠어요 라는 말입니다. 말하는 사람은 좋은 뜻으로 한 말이지만 그 말 속엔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무의식적인 평가가 담겨 있죠. 하지만 진짜 여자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지금 이 순간에 그녀를 따뜻하게 바라봐 주는 시선입니다. 요즘 더 멋져지셨어요. 나이 들수록 편안한 아름다움이 느껴져요. 이 한마디에 여성은 자신의 현재가 존중받고 있다는 깊은 위로를 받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구 세 김모 씨는 이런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그는 오랜만에 만난 여성 친구와 커피를 마시며 이런 말을 건넸죠. 예전 사진도 예뻤지만 지금이 훨씬 좋아 보여요. 안정감 있고 뭔가 더 빛나요. 그녀는 한참 동안 말이 없다가 조용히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그런 말 처음 들어봐요. 고마워요. 중년 이후의 여성에게는 과거의 화려함보다 지금의 고요하고 단단한 아름다움을 알아봐 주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외모만 보는 칭찬은 잠깐의 기쁨일 뿐 지금의 당신이 가장 좋다는 메시지는 마음속 깊이 남는 울림입니다. 그녀는 매일 조금씩 변하고 있습니다. 예전보다 느긋해졌고 예전보다 더 많은 걸 이해하게 됐으며 무엇보다 지금이라는 시간 속에서 자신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되어가고 있죠. 혹시 지금 마음에 두고 있는 여성이 있다면 그녀의 과거가 아닌 지금을 바라봐 주세요. 그 눈빛 하나, 그 말 한마디가 그녀의 자존감을 세우고 당신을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줄 겁니다. 육. 다른 사람은 모르는 세심한 포인트. 중년 여성은 스스로를 감추는 데 익숙합니다. 괜히 티나게 꾸미면 오히려 나이 들어 보인다는 말, 지나치게 표현하면 가볍게 보일까 걱정된다는 생각. 그래서 그녀들은 은근한 포인트로 자신을 표현하죠. 그리고 그런 숨은 노력을 알아봐 주는 사람이 진짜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오늘 귀걸이 분위기랑 정말 잘 어울리시네요. 이런 말 한마디가 그 어떤 과한 칭찬보다 더 진하게 마음을 울릴 수 있습니다. 대전에 거주하는 오십오 세 이모 씨는 처음엔 한 여성의 관심을 끌기 어려웠다고 말합니다. 외적인 칭찬도 대화 시도도 큰 반응이 없던 그녀. 그런데 어느 날 이 씨는 그녀가 매번 왼쪽 손목에만 얇은 팔찌를 차고 있는 걸 눈치챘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팔찌 참 잘 어울리세요. 왼쪽 손목에만 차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그녀의 눈빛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그제서야 그녀는 웃으며 조용히 털어놨습니다. 남들 잘 못 보는데 그거 알아봐 주시니 신기하네요. 그녀들은 사람들에게 잘 드러나지 않는 자기만의 스타일, 자기만의 습관으로 자신을 표현합니다. 그걸 아무도 모르지만 누군가 알아차려 주기를 은근히 바라고 있는 거죠. 중년 여성의 마음은 큰 선물이나 거창한 표현보다 그녀만이 가진 작은 특징을 알아봐 주는 데서 열립니다. 향수, 손끝, 말투, 웃음소리, 책상 위에 놓인 책 한 권. 그 작은 것들은 그녀의 세계를 이루는 조각들이고 당신이 그걸 눈치챘다는 사실이 그녀에게는 큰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녀만의 세심한 포인트를 떠올려 보세요. 그걸 말로 건네는 순간 그녀는 분명히 이렇게 느낄 겁니다. 이 사람 나를 정말 보고 있구나. 칠. 칭찬 이렇게 하면 안 하는 이만 못합니다. 오늘 좀 달라 보이시네요. 생각보다 예쁘시네요. 이런 말을 들었을 때 기분이 좋아지셨나요? 사실 많은 중년 여성들이 이런 무심한 칭찬에 상처를 받습니다. 칭찬처럼 들리지만 오히려 비교와 판단이 느껴지기 때문이죠. 칭찬은 마음을 여는 열쇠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칭찬은 그 열쇠를 거꾸로 돌려 문을 더 단단히 잠가버릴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성관계에서는 더 민감하게 작용합니다. 서울에 사는 마흔팔 세 김모 씨는 소개팅 자리에서 생각보다 동안이시네요 라는 말을 들었을 때 그럼 원래는 나이가 더 들어 보일 줄 알았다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어 그 이후로 그 남성과 자연스럽게 멀어졌다고 합니다. 이렇듯 보다라는 말이 들어가는 칭찬은 상대를 위로하는 듯 하면서도 평가의 뉘앙스를 내포합니다. 또한 외모에만 집중된 칭찬은 진정성을 의심받기 쉽죠. 칭찬은 본질적으로 상대를 있는 그대로 존중한다는 표현이어야 합니다. 상대의 노력, 분위기, 마음 씀씀이에 대한 진심 어린 언급이 진짜 그녀의 마음을 움직이게 만듭니다. 오늘 옷색이 분위기랑 정말 잘 어울리세요. 말씀하실 때마다 차분함이 느껴져서 편하네요. 이런 표현들은 단순히 보이는 것만이 아니라 그녀의 존재를 세심히 관찰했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혹시 당신은 칭찬으로 오히려 벽을 만든 적은 없으신가요? 진짜 칭찬은 단어보다 마음에서 나옵니다. 말을 건네기 전 내가 이 말을 왜 하고 있는지, 상대가 이 말을 들으면 어떤 느낌일지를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세요. 그 배려 하나가 칭찬을 공감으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팔. 진심 어린 칭찬을 잘 전달하는 세 가지 방법. 칭찬은 관계의 온도를 조절하는 열쇠입니다. 특히 중장년의 이성 관계에서는 그 말 한마디가 오래된 벽을 허물기도 하고 굳어졌던 마음을 녹이기도 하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칭찬도 제대로 전달되지 않으면 오히려 어색함만 남기게 됩니다. 그럼 진심 어린 칭찬을 잘 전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은 그 실천법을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구체적인 상황을 언급하세요. 막연한 칭찬보다 특정한 순간이나 행동에 대해 말하면 그 진심이 더 강하게 전해집니다. 예를 들어 오늘 예쁘시네요 보다는 커피 드실 때 조용히 웃는 모습이 참 편안해 보였어요 라는 말이 훨씬 더 깊이 있는 감동을 줍니다. 둘째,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인정해 주세요. 중년 여성은 누군가에게 평가받는데 지쳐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살 빠지셨네요 보다는 지금 모습이 가장 자연스럽고 보기 좋아요처럼 있는 그대로를 존중하는 말이 훨씬 따뜻하게 다가옵니다. 셋째, 당신만의 시선을 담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쉽게 할 수 없는 말을 찾기란 어렵지 않습니다. 그녀만의 작은 습관이나 말투, 걸음걸이, 취향 등 그녀가 내가 그런 것도 눈에 띄었나 싶을 정도의 디테일이 중요하죠. 책장에 꽂힌 책들 보니까 감성적이신 것 같아요. 이런 말은 그녀에게 당신은 나와 다르게 나를 보고 있어요 라는 특별한 느낌을 줍니다. 결국 좋은 칭찬은 당신을 잘 보고 있어요 라는 고백과도 같습니다. 그 한마디로 누군가의 자존감이 올라가고 관계에 따뜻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오늘 하루 진심을 담은 칭찬 한마디 누군가에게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 그 짧은 문장이 그 사람의 하루를 바꾸게 될지도 모릅니다. 말은 때로 선물보다 더 깊은 감동을 줍니다. 그녀가 듣고 싶었던 건 화려한 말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바라봐주는 따뜻한 시선이었고 그걸 담은 한마디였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던진 말 한 줄이 누군가의 하루를 위로하고 관계의 온도를 바꿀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중년의 연애도 중년의 대화도 그 섬세한 말 속에서 다시 살아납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댓글에 숫자 사 하나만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말을 듣고 마음이 움직이셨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